네, 저희 세 번째 챕터 반복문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. 먼저 반복문이란 무엇일까요? 저희가 프로그래밍을 코딩하다 보면은 어떠한 코드, 어떠한 구문을 반복적으로 실행할 필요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. 가령 저희가 배열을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5가지의 문자를 입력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죠. 물론 이 배열을 출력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배열의 이름을 선언을 하면 되겠지만, 이 배열의 원소 하나하나를 반복적으로 출력을 하고 싶다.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출력을 할 수 있을까요? 네, 저희는 배열의 인덱스를 통해서 이 배열의 개별적인 원소에 접근할 수 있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배열의 인덱스를 넣어주게 되면은 배열이 출력되게 될 것입니다. 이렇게 저희가 원하는 바를 인덱스를 통해서 관리할 수 있죠. 지금은 이 배열에 담긴 원소의 개수가 5개에 불과하지만, 만약에 저희가 배열에 1000개의 원소 혹은 10,000개의 원소를 넣는다면 어떻게 될까요? 그러면 그 원소를 모두 출력하기 위해서 다시 1000개의 출력문과 10,000개의 출력문을 코딩해야 할 것입니다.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저희들을 구원해 줄 수 있는 도구가 바로 반복문입니다. 이 반복문은 저희가 원하는 코드를 원하는 만큼 반복하여 실행할 수 있습니다. 반복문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인 for문에 대해서 이번에 배워보고자 합니다. 이 for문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. For int i는 0, 그리고 i는 5, 그리고 i 플러스 플러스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코드. 자, 이 for문을 해석을 해드리면 int형 변수 i는 0인데 이 i가 5보다 작을 때까지 반복을 실행합니다. 그리고 반복을 한 번 실행할 때마다 이 i의 값은 1씩 더해집니다. 그러면은 총 0, 1, 2, 3, 4로 5번 반복을 수행하게 되겠죠? 실제로 한번 해볼까요? cout i 번째입니다.
자, 그러면은 이 i가 0부터 시작하여서 반복을 실행할 때마다 1씩 증가한 값으로 5보다 작은 네 번째가 될 때까지 출력을 반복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반복문은 네 가지 규칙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. 그 규칙이 뭐냐? 먼저 첫 번째로 반복문에 사용할 카운터의 값을 초기화합니다. 여기서의 카운터는 저희가 방금 살펴보았던 코드의 int i입니다. 몇 번을 반복할지 그 기준을 프로그램에 제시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변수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로 반복문을 진행할 것인지 조건 검사합니다. 저희 예시에서 살펴보면은 반복문을 그만하는 조건이 뭐였죠? 네, 여기였습니다. i가 5보다 작을 때까지 조건을 검사합니다. 그 다음 세 번째로 반복문 몸체를 수행합니다. 이 반복문 몸체란 카운터를 정의하고 조건을 검사한 소괄호 뒤에 나타나는 중괄호로 이루어진 블록입니다. 저희가 실제로 반복문을 수행할 때 이 블록 안의 구문들을 반복하여서 수행을 하게 되지요. 네 번째로 카운터의 값을 변화합니다. 만약에 int i는 0이고 i는 5보다 작을 때까지 해서 반복문의 정의가 끝나게 된다면 이 반복문은 int i라는 값이 항상 0이니까 언제나 5보다 작을 수밖에 없고 그러면 반복문이 끝나지 않게 되겠죠. 그래서 저희는 카운터의 값을 변화하는 i++를 여기 소괄호 안에 선언해 주게 됩니다. 실제로 이 i++는 for문을 이루는 기본적인 문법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구문 안에서 선언해 주어도 무방합니다. 이렇게요. 동일한 결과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그런데 저희는 이 코드의 가독성을 위해서 여기 for문 안에 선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반복문이 어떠한 기능을 하는지, 어떻게 코딩을 할 수 있는지 감을 잡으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